안녕하세요. 감농장주를 꿈꾸는 주말농부 감TV입니다. 대봉이라면 크기가 이 정도는 돼야죠. 24개에 10kg인 제품들입니다. 상당히 크죠? 크기랑 맛이랑 다들 인정하는 저희 집 대봉입니다. 감에 약을 10번 정도씩은 주시죠? 그보다 더 주신다고요? 저희 집 감약 치는 거 보셨죠? 딱 3번 칩니다. 약을 3번만 해도 이렇게 큰 대봉이 나온답니다. 노린재 때문에 힘드시죠? 크레솔과 물을 1대 2000으로 탄 크레솔액으로 저희 집은 효과를 꽤 많이 봤답니다.
예쁘네.
오늘 급하게 대봉 50박스 주문이 들어와서 오랜만에 감 영상을 찍어봅니다. 엄마님이 대충 따고 있는 것 같아도 크기랑 색 딱 맞춰서 따십니다. 따시면서 감 꼭지와 앞부분을 정리해줍니다. 이 영상이 나갈 때쯤 저희 집 감은 다 나가고 없는 상태입니다. 주문하지 마세요. 오래 심은 감이 커서 열매를 맺으면 그때 판매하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잘 익은 감을 보시면 일단 드세요. 예뻐진답니다. 감의 폴리페놀 성분이 혈관 속 지방을 배출하고 고혈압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으며 피부 미용에 도움을 줍니다. 감에는요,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칼륨 성분이 많아서 짜게 드시는 어른들께 왔다입니다. 또 감은요, 비타민이 풍부해서 감기 예방과 피로회복, 숙취 해소, 그리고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. 감을 너무 많이 먹으면 변비가 올 수 있다? 덜 익은 감의 탄닌 성분 때문에 걱정이시라면 걱정하지 마세요. 대봉감은 홍시가 된 후에 먹는 아이라서 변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참, 대봉감의 비타민 함량은 귤의 2배입니다. 여러분은 대봉감 많이 드시고 예뻐지세요. 저는 이제 선별 작업을 해서 박스 작업을 해야겠네요. 올해도 저희 집 대봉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편에서 만나요.